엄마 선인장이 왜 이렇게 커?
선인장이 정말 큰 선인장이 있네.
왜 이렇게 납작할까?
그러게, 하온이가 좋아하는 하니 주스 나왔다. 조식을 먹으러 나왔습니다. 하온이의 아침 passion fruit 주스와 잼 샌드위치. 하온이 잼 샌드위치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무슨 잼을 발라 먹은 거예요?
저요 딸기잼.
잘 발라요. 엄마 메뉴는 계란. 하온이를 위해서.
엄마 커피 왜 마셔?
합니다. 엄마 커피 왜 안 나오지? 하온이가 가서 커피 플리즈 해볼까?
커피는 음료인데.
커피 플리즈.
잠시 후,
이거 왜?
시온이랑 아빠는 늦잠을 자서 이제 <laughs> 둘이 밥 먹으러 갑니다. 가자. 주스 나왔다. 드셔보세요. passion fruit 주스래요. 맛이 어떤가요? <laughs> 쉬어? 알았어. 자, 시온이가 물어보길래 알려줍니다. 요거는 베트남식 커피예요. 우유에 커피가 들어있는데 아빠는 먹을만 합니다. 우리 시온이표 스크럼블 에그. 아빠는 뭐야? 돼지고기 국수 시켰습니다.
아우, 매워 보여요.
드셔보세요, 우리 딸.
소리가 왜 이래?
맛이 어떤가요?
맛있긴 맛있는데 소리가 좀 이상해.
소리가 바삭한 거야, 그런 거는. 맛있게 드세요. 뿌이! 자, 우리 첫 일정은 어디로 갈까요? 우리 네일집 왔대요, 네일집. 엄마, 할머니, 시온이, 하온이는 네일 하고요. 아빠랑 할아버지는 마사지 받을 거예요. 하하하하. 발을 씻겨주시네. 시온이, 하온이 발 예쁘게 해주려고.
잠시 후.
하온 기분 좋아요? 여기 엄마 봐봐요. 좋아. 여기는 매우 독특하게 키즈 젤 네일을 합니다.
오, 우리 딸 네일을 해보는데요. 하고 있어요? 예뻐지고 있어, 구시온? 어때? 응, 예뻐지고 있어? 이따 보여줘. 와온. 인생 첫 마사지는 어땠나요?
좋아요.
재밌었어요?
나야.
안 아팠어요?
네, 안 아팠어요.
손도 보여주세요. 오, 아주 알록달록 예쁘게 됐네, 손이. 마음에 들어요?
네.
하온이가 고른 거야? 무지개? 아이고, 우리 아들 감기 걸려갖고. 오, 반짝반짝반짝. 아빠를 봐야지. 반짝반짝. <laughs> 우리 공주님 거 끝났어요.
마음에 들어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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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주님 거 진짜 공주님 거야.
보여주세요. 어디 봐요?
핑크 공주 돼버렸어.
핑크 공주 돼버렸네. 여기 반짝반짝 하트도 있고. 이렇게 해줘, 이렇게 해줘, 이렇게.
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
<laughs> 그렇게 해줘. 시온아, 인생 첫 마사지는 어땠어?
마사지 어땠어, 시원아? 재밌었어?
<laughs> 안 아팠어, 마사지?
잤어, 안 잤어?
안 잤어? 점심은 쌀국수. 이렇게 고기국수에다가 각종 야채를 넣어서 먹는 거예요. 너무 맛있겠다. 드셔보세요. 맛있지? 시온아, 국물 맛이 어떤가요? 정말
아직 안 먹어봐서 몰라.
아직 안 먹어봤어요? 너무 맛있는데요, 엄마 아빠는? 어우, 아주 녹진해요.
잠시 후.
다 먹었습니다. 우리 베트남 쌀국수는 항상 국물이 맛있어서 좋습니다. 아, 잘 먹었다. 아, 배부르다. 호치민 날씨가 안 덥다는 건 아닌데 다닐만 해요. 한 5, 6월 날씨 같아요, 한국에. 엄청 덥지 않습니다. 디저트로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. 하온이는 코코넛 싫대요. 편의점 아이스크림 더 좋다고 하고. 시온이 코코넛 아이스크림 맛 어때? 오늘 애들 리액션이 다 좀 별로야. <laughs> 벤탄시장이라는 곳에 걸어와 봤습니다. 시온이 하온이 뭐 하나 살 거 있나 봅시다. 우리 시온이 핀 하나 샀어요. 달아보세요. 두 개 다 할 거예요? 네. 우리 딸 핀이 예쁘군요. 어우, 좋아요. 어우, 전 세계 브랜드들 많네요. <laughs> 아빠 신발도 샀습니다. 20만 동이니까 10,000원 조금 넘었습니다. 시원하고 좋아요. 하하하하하. 자, 너무 더워서 시원한 쇼핑센터로 피신했습니다. 갑시다.
잠시 후. 자, 슈퍼 갔다가 시온이 장난감이나 하나 더 샀고, 하온이 젤리도 샀고, 과자도 조금 샀고, 오늘 이렇게 여유롭게 보내는 건가 봐요, 오늘은.
새로운 이런 스타일 가지고 싶어.
아, 잘 쉬었습니다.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. 맛있는 돼지갈비 냄새가 납니다. 자, 요런 느낌의 야장입니다. 와, 요런 직화구이 먹는 거래요. 맛있겠다. 오늘 저녁을 위하여. 하고 이렇게 잔 들고 오늘 저녁을 위하여. 네, 음식이 나오고 있어요. 자, 요거를 이제 덮밥인데 뭐 소스에 비벼 먹는 그런 건가 봐요. 애기들은 계란 있는 거 시켰습니다.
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
진짜 우리가 아는 그 명륜 진사갈비 냄새가 나요. 요 소스가 좀 독특해서 맛있어요. 우리 시온이가 점심이 좀 별로여갖고 저녁을 계속 기다렸거든요. 맛있게 한번 먹어보세요.
작아.
손도 최고!
작아.
더럽게 최고!
작아.
맛있네. 요거 한 접시에 얼마예요?
계란 있는 건 3,500원, 계란 없는 건 3,000원.
3,500원. 아, 3,500원. 아, 좋습니다. 자, 우리 이제 구하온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오늘 점심은 하온아 사실 하노이 전통 음식이고 오늘 저녁은 호치민 전통 음식인데 점심에 쌀국수 먹었고 지금 저녁에 이거 돼지고기에 밥 먹었거든? 하온이는 점심이 더 좋아요? 저녁이 더 좋아요?
말나.
몰라. 시온아, 시온이는 점심이 더 나, 저녁이 더 나?
아, 그게 뭔데?
음식.
음식.
맛있어, 고기가 더 맛있어.
고기가 더 좋았어요. 호치민 승!
이렇게 겹쳐놔도 되나 봐.
맛있어서 리필했습니다. 엄마 아빠는 한 번 더 먹을게요.
아니, 안 좋아한 것 같아, 내가 보니까. 안 좋아하는 맛인가 봐.
맛있어?
맛있는데.
맛있어? <laughs>
엄마 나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.
한 번 더 먹어. <laughs>
근데 맛있.
엄마 간다. 엄마 간다.
어떤 맛인가 보세요.
어때요?
쭉 해보세요.
맛있어?
간다 언니. 엄마 간다. 될 거야.
식사 맛있게 했고요. 엄마는 아빠한테 시온이 하온이를 맡기고 마사지를 받으러 갔습니다. 아빠랑 씻읍시다.
잠시 후.
자, 우리 시온이 하온이 다 씻었습니다. <laughs> 엄마가 TV 보는 거 아마 알겠죠? 엄마 오기 전까지만 <laughs> 보겠습니다. 여기 손 흔들어줘. 엄마 천천히 오세요. <laughs> 엄마 즐거운 시간 보내고 천천히 오세요. 시온이 하온이도 즐거운 시간 보내겠습니다. 오늘은 시차 적응하느라 설렁설렁 다녔는데 내일부터는 또 빡센 일정이라니까 빨리 재우겠습니다. 하온이 빠빠이 해줘. 시온이도 빠빠이 해줘. 안녕.